자, 이번 영상은 어, 저번에 제가 올렸던 영상은 이제 그 싱글 그 뭐죠? 그 미션을 통해서 이제 토큰을 얻은 다음에 어, 황금색 토큰 세 개로 미션에서 얻은 그걸로 이제 어, 삼성 카드를 선수를 뽑는 영상을 올렸는데 이번에도 비슷합니다. 어, 뭐 토큰 금색을 구해서 어, 삼성 카드를 얻는 방법에 대해서 또 다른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하는데, 어, 일단 전에 있던 영상, 예, 그거는 이제 미션을 통해서 얻는 거고, 요거는 이제 게임을 하면서 그 코인으로 이제 카드 깡을 하다 보면 이제 나오는 이제 쓸데없는 카드들, 뭐 예를 들어서 뭐 나는 라이트급 이미 삼성 있는데 아 카드 깡을 했는데 뭐 이성 카드가 나왔더라. 아 이거 뭐 저 필요도 없는데 이거 팔아야 되나. 뭐 팔아도 얼마 안 주긴 하지만 어 물론 팔아도 됩니다. 팔아도 되는데 어 조금 더 네, 재활용할 수 있는 방법이 있어요. 그게 뭐냐면 여기 이제 어 세트 메뉴에 들어가서 여기 보시면 두 번째 토큰 탭에서 두 번째 들어가시면 요런 식으로 토큰으로 어, 교환할 수 있는 게 있어요. 보시면은 여기 어, 선수 카드 이성, 뭐 기술 카드 이성, 퍽 카드 이성, 뭐 이런 식으로 이성으로 구성된 아이템으로 이제 어, 넣게 되면은 일단 제가 한번 넣어 볼게요. 뭐 일단은 안 쓰는 카드들 있죠. 물론 다 안 쓰긴 하는데 간혹 저기 어 이거는 제가 나중에 설명드릴 건데 어쨌든 그 이성도 필 이성도 필요한 카드가 있긴 있어요. 네, 있기 때문에 최대한 안 쓰는 쪽으로, 네, 안 쓰는 거 아무거나 넣어 주신 다음에 기술도 어 기술은 진짜 신중하게 넣어야 돼요. 왜냐하면은 물론 아무것도 아무거나 넣어도 되지만 어 저도 그렇고 아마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무자본일 확률이 높기 때문에 어, 이성까지는 사실상 현역입니다. 무자본 유저한테는. 그렇기 때문에 아무거나, 아무거나 넣어도 되지만 웬만하면은 이 많은 것들 중에 안 쓰는 카드들 혹은 이제 어, 필요 없는 능력치가 붙은 카드들 있죠. 그런 거를 최대한 넣어주시면 돼요. 예, 저 같은 경우는 뭐 이런, 이거는 뭐 가끔씩 쓰긴 쓰는데 어찌됐건 이런 기술들 실전에 필요도 없고 어, 효율도 없고 뭐 능력치도 별로 마음에 안 드는 카드들 있죠. 이런 거 넣어주시면 되고, 퍽은 뭐 어차피 뭐 소모성이고 저는 일단 아무거나 넣겠습니다. 쓰시는 게 있다면 뭐 최대한 그 안 쓰시는 걸로 넣어야겠죠.
요거 같은 경우도 속성 카드도 요 아까 말씀드렸듯이 무자본은 이성까지는 현역이거든요. 그래서 최대한 아껴야 되기 때문에 웬만하면 어차피 이거 소모성이라 없어지는 것들, 네, 요런 거 넣어주시면 좋겠죠. 물론 뭐, 어, 토큰이 좀 더 얻고 싶다 그러면 뭐 쓰는 카드들도 넣어도 되지만 이거는 뭐 따로 설명 안 하겠습니다. 예, 본인이 선택하는 거기 때문에 일단 이런 식으로, 어, 다섯 개의 구성을 넣어 주신 다음에 요거를 돌리면, 잠깐만요. 네, 이런 식으로 하면은 실버 토큰 한 개가 완성되거든요. 이런 식으로 이제 토큰 다섯 개가 모이면은, 어, 황금 토큰을 만들 수가 있죠. 저 같은 경우는 뭐 미리 네, 네 개, 네 개, 아, 세 개를 만들어 놓고 있기 때문에 이제 하나 얻으면 네 개죠. 네. 뭐 물론 그 이거는 뭐 실버 토큰부터 되는 게 아니고 여기 보시면은, 어, 브론즈 토큰을 또 실버, 네, 이걸 바꿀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요거 같은 경우는 별로 권장을 하지 않는 이유가 아까 그 토큰 얻는 방법은 동일합니다. 여기 메뉴에서, 어, 여기 브론즈 토큰 있죠. 요거 다섯 개 만들면은, 어, 실버 토큰 하나가 되는데, 요거 같은 경우는 일단은 저는, 어, 브론즈 토큰부터는 안 합니다. 왜냐하면은 효율이 없어요, 사실. 예, 엄청난 노가다이기도 하고, 네, 이거 다섯 개 해봐야 실버 토큰 하나거든요. 예, 하나, 실버 토큰 하나. 그러면은 총 몇 번을 해야 되냐? 골드 토큰을 얻으려면은 이제 보자. 어, 다섯 번에 스물다섯 번을 해야 되거든요. 예, 스물다섯 번 해야 되는데 어찌됐건 뭐 시간에 여유가 있으신 분들은, 어, 해도 괜찮습니다. 어차피 방법은 동일하고 어찌됐건 각설하고, 예, 이런 식으로 이제 얻을 수 있다. 예, 금색 토큰을 얻을 수 있다 말씀드리고 싶고요. 아까 얻은 토큰으로 이제 네, 여기다 똑같이 넣어주시면은 느나 금색, 아, 은색 토큰 다섯 개가 이제 금색 토큰 하나가 되죠. 뭐 이런 식으로 이제 세 개를 모아서, 예, 하시면 됩니다. 예. 아, 하나가 어디 갔지? 아, 하나는 여기 있네. 예. 이걸 아까 보여드리려고 미리 안 만들어 놓은 거고. 방법은 정말 간단해요, 사실. 약간 진짜 좀 이게 좀 아쉬운 게 있으면, 있다면은 한 번에 못 한다는 거죠, 이게. 카드가 넘쳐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하나씩 해야 된다는 단점이 있어요. 제가 봤을 때는, 음, 일부러 이렇게 만들어 놓지 않았을까 싶기도 하고, 예. 어찌됐건 이런 식으로 뭐 이성짜리 짜투리 카드들을 이용해서 토큰을 이제 만들어서, 예, 금색 토큰으로 만들 수 있습니다. 예. 이런 식으로 만들어서, 어, 세 개까지 모으면은 삼성 카드 하나를 얻을 수 있죠.
네, 이런 식으로 만들면 되겠습니다. 저는 일단 이미 두 개 만들어 놓고 이제, 어, 예, 마지막 하나를 만들어서 이제 세 개가 돼서 요거까지 뽑는 영상까지 업로드를 할게요. 뭐가 나올지 모르겠습니다만은 정말 번거로워요. 이게 바로 또 오픈되는 게 아니에요. 이게 또 여기서 받아서 카드를 받아서 <laughs> 또 나가서 <laughs> 이런 식으로 여기서 이제 또 열어줘야 됩니다. 예, 정말 번거롭죠. 아, 여자친구. 뭐 어쨌든 이런 식으로 또 선수를 얻을 수 있다 라는 걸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뭐 따로 편집을 하는 것도 아니고 바로 올리는 거기 때문에 약간 설명이 약간 어눌하고, 예, 미숙할지라도 어찌됐건, 어, 이해되셨으리라고 생각하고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